2025년 2월 7일부터 2월 14일까지 중국 하얼빈에서 열린 제9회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북한은 피겨스케이팅 종목에 3명의 선수를 파견하였다. 이번 대회에서 북한 선수단의 출전 규모는 비교적 소규모였으며 출전 종목도 피겨스케이팅으로 한정되었다. 북한은 과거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크로스컨트리, 바이애슬론 등 다양한 종목에 출전한 바 있으나 이번 대회에서는 오직 피겨스케이팅 선수들만을 보내며 전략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인다. 이는 북한이 최근 국제대회 참가를 제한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특정 종목에 집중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북한이 동계 아시안게임에 출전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북한은 1986년 일본 삿포로에서 열린 제1회 동계 아시안게임 이후 간헐적으로 대회에 참가해왔다. 그러나 출전 규모와 종목은 매 대회마다 다르게 나타났다. 1990년대에는 비교적 다양한 종목에 선수들을 출전시켰으나 2000년대 이후부터는 점점 참가 규모가 줄어드는 경향을 보였다. 특히 2017년 삿포로 동계 아시안게임에는 출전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 2025년 하얼빈 대회에서 북한이 다시 동계 아시안게임 무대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여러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북한이 다시 국제 스포츠 무대에 복귀하려는 신호일 수도 있으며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한 정치적 판단일 가능성도 있다. 이번 대회에서 북한이 피겨스케이팅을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 요인으로 분석될 수 있다. 첫째, 피겨스케이팅은 동계 스포츠 중에서도 비교적 적은 인원으로 출전이 가능한 종목이다. 쇼트트랙이나 스피드스케이팅 같은 종목은 다수의 선수와 코칭 스태프 그리고 장비 및 시설이 필요하지만 피겨스케이팅은 소수의 선수만으로도 국제대회에 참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둘째, 북한의 피겨스케이팅은 과거에도 국제대회에서 일정 수준의 경쟁력을 보여준 바 있다. 특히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렴대옥과 김주식조가 출전해 인상적인 연기를 펼친 바 있다. 이들은 비록 메달권에는 들지 못했지만 국제 무대에서 북한 피겨스케이팅의 존재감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따라서 북한이 이번 대회에서도 피겨스케이팅을 선택한 것은 기존의 강점을 살리는 전략일 수 있다. 또한 북한의 경제적 정치적 상황도 이번 대회의 출전 종목 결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다. 현재 북한은 국제사회의 경제 제재와 내부적인 경제난으로 인해 스포츠 분야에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2020년 이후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북한은 외부와의 교류를 극도로 제한했으며 이에 따라 국제 스포츠 대회에도 거의 참가하지 않았다.
2021년 도쿄올림픽에도 불참했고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2025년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는 선수들을 파견하면서 북한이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다시 존재감을 드러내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 참가 이상의 정치적, 외교적 의미를 가질 수 있다. 북한의 선수들은 국가 주도의 엘리트 스포츠 육성 시스템을 통해 배출된다. 북한에서는 체육성이라는 정부 기관이 모든 스포츠 관련 정책을 총괄하며 엘리트 선수들은 어려서부터 체계적인 훈련을 받는다. 피겨스케이팅 선수들도 마찬가지다. 북한에서 피겨스케이팅은 주로 평양을 중심으로 훈련이 이루어지며 대표적인 훈련 기관으로는 체육단과 대학과 4.25 체육단 등이 있다. 렴대옥 선수는 북한 내에서도 가장 유명한 피겨스케이팅 선수 중 한 명이며 2018년 평창 올림픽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피겨스케이팅을 연습해왔다. 이번 대회에서 함께 출전한 한금철 선수와의 조합은 최근 몇 년간 북한 내부에서 훈련을 통해 만들어진 페어 스케이팅 팀일 가능성이 크다. 이번 대회의 개최지인 중국 하얼빈과 북한의 관계도 흥미로운 부분이다. 하얼빈은 중국 동북부 지역의 주요 도시로 역사적으로 조선족과 북한과의 교류가 활발했던 지역이다. 또한 중국 내에서도 동계 스포츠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으로 알려져 있다. 북한이 하얼빈에서 열린 동계 아시안게임에 참가한 것은 지리적, 정치적 요소를 고려한 결정일 가능성이 크다. 중국은 북한의 가장 중요한 동맹국 중 하나이며 북한이 국제대회에 참가하는 과정에서 중국과의 협력을 고려했을 가능성이 크다. 북한 대표단이 하얼빈에 도착하는 과정에서도 중국과 긴밀한 조율이 있었을 것으로 보인다. 결과적으로 북한의 2025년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 참가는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 참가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북한이 국제대회에서 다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스포츠 외교 차원의 중요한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다. 또한 북한이 어떤 종목을 선택하고 어떤 전략을 펼쳤는지를 보면 향후 국제 스포츠 대회 참가에 대한 북한의 기조를 예측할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다. 피겨스케이팅에 집중한 이번 출전은 북한이 현재 경제적, 정치적 상황을 고려해 비교적 준비 부담이 적은 종목을 선택한 결과일 가능성이 크다. 향후 북한이 국제 스포츠 대회 참가를 확대할지 아니면 이번 대회 참가가 일회성 이벤트에 그칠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다. 북한의 피겨스케이팅 페어팀인 렴대옥 25과 한금철 25조는 2025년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뛰어난 연기를 펼치며 은메달을 획득했다. 프리스케이팅에서 112.20점을 기록하며 총점 168.88점을 받아 2위를 차지한 이들은 북한 피겨스케이팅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을 만들어냈다. 이번 은메달은 북한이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22년 만에 획득한 것이며 이전의 마지막 메달은 2003년 일본 아오모리 대회에서 쇼트트랙 여자 3000m 계주에서 획득한 은메달이었다. 따라서 이번 성과는 북한의 동계 스포츠가 다시 국제 무대에서 경쟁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결과로 평가된다. 피겨스케이팅에서 은메달을 획득하는 과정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피겨 페어 부문은 기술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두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과 연기력이 중요한 종목이다. 렴대옥과 한금철 조는 이번 대회를 위해 오랜 시간 연습을 거듭하며 프리스케이팅 프로그램을 다듬어 왔다. 북한 피겨스케이팅의 훈련 환경이 열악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들이 국제적인 무대에서 이 정도의 성과를 거둔 것은 더욱 의미가 크다. 북한 내 피겨스케이팅 전용 링크는 제한적이며 대회 경험도 다른 나라 선수들에 비해 부족한 편이다. 하지만 이들은 국제대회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을 발전시켜 나갔으며 이번 대회에서 그 결실을 맺었다. 렴대옥과 한금철 조는 프리스케이팅에서 고난이도 요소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높은 점수를 받았다. 특히 이들은 더블 엑셀 마이너스 트리플 토룹 콤비네이션 점프를 깨끗하게 착지하며 기술 점수에서 가산점을 받았다. 또한 페어 스케이팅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리프트에서도 안정적인 기술을 선보이며 심사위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이들의 연기는 단순한 기술적 수행을 넘어 예술적인 표현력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으며 프로그램의 음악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안무가 돋보였다. 프리스케이팅 프로그램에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 중 하나는 마지막 스로우 점프였다. 스로우 트리플 루프를 강한 스피드와 탄력을 유지한 채 착지했으며 관객들의 큰 환호를 받았다. 이러한 고난이도 기술을 안정적으로 수행한 점이 이들이 은메달을 획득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요인이었다. 북한의 피겨스케이팅은 2010년대 이후 점진적인 성장을 보여왔다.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렴대옥과 김주식조가 북한을 대표하여 출전한 것이 대표적인 사례다. 당시 이들은 세계적인 수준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기술적 가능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며 많은 관심을 받았다. 이후 북한의 피겨스케이팅 대표팀은 국제대회 경험을 쌓으며 꾸준한 발전을 이루었고 이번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그 결실을 맺은 것이다. 북한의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은 주로 평양에서 훈련하며 훈련시설은 상대적으로 열악하지만 체계적인 지도 아래에서 훈련을 진행한다.
북한에서는 피겨스케이팅이 매우 엄격한 선발 과정을 거쳐 엘리트 선수들이 육성되며 유망주들은 어린 나이부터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한다. 렴대옥 역시 어린 시절부터 북한 체육성의 집중적인 관리 아래 훈련을 받아온 선수이며 이번 대회에서 한금철과 함께 페어 스케이팅에서 국제 경쟁력을 입증했다. 북한 선수들의 가장 큰 약점 중 하나는 국제대회 경험 부족이다. 북한은 정치적, 경제적 상황으로 인해 해외 대회 참가가 제한되는 경우가 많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북한은 국경을 봉쇄하며 외부와의 스포츠 교류를 극도로 제한했다. 이에 따라 북한 선수들은 국제대회 출전 기회가 극히 적었으며 이번 대회는 그들에게 매우 소중한 경험이 되었다. 북한의 피겨스케이팅 대표팀이 국제적인 경험이 부족한 상태에서도 높은 수준의 연기를 펼친 것은 그들이 국내에서 얼마나 철저한 훈련을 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또한 렴대옥과 한금철 조가 보여준 연기력은 북한이 피겨스케이팅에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잘 보여준다. 북한에서는 피겨스케이팅이 인기 종목은 아니지만 국제대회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 체계적인 육성을 지속하고 있다. 과거 북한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은 소련이나 중국에서 훈련을 받기도 했으며 이번 대회에서도 중국과의 협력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북한의 훈련 환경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 열악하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들의 성과는 더욱 의미가 크다. 이번 대회에서 렴대옥과 한금철 조가 획득한 은메달은 단순한 경기 결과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북한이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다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신호일 뿐만 아니라 북한의 피겨스케이팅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한 북한의 스포츠 정책이 동계 스포츠에도 관심을 두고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사례가 된다. 앞으로 북한이 피겨스케이팅을 포함한 동계 스포츠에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될지, 그리고 국제대회 참가를 더욱 적극적으로 추진할지 주목할 필요가 있다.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은메달을 획득한 렴대옥과 한금철 조는 향후 국제대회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 이들은 이번 대회를 통해 국제적인 경험을 쌓았으며 향후 세계선수권 대회나 동계올림픽 출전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다. 북한이 국제대회 출전을 지속적으로 추진한다면 이들은 북한을 대표하는 피겨스케이팅 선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 이들이 어떤 무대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 그리고 북한 피겨스케이팅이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 기대된다. 북한의 은메달 획득은 단순한 스포츠 성과를 넘어 북한 스포츠 정책의 방향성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다.
북한은 경제적 어려움과 국제 제재 속에서도 체육을 국가적 자부심으로 여기고 있으며 스포츠를 외교적으로 활용하려는 전략을 지속해왔다. 이번 대회에서의 성과는 북한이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다시 자리를 잡으려는 움직임을 반영하며 향후 북한의 스포츠 외교가 어떻게 전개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다. 북한의 피겨스케이팅 남자 싱글 부문에 출전한 로영명 선수의 성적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현재 확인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출전 자체만으로도 북한 피겨스케이팅이 남자 싱글 분야에서도 국제대회에 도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사례가 된다. 북한은 전통적으로 피겨스케이팅에서 페어 부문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으며 남자 싱글 부문에서 국제 무대에 도전하는 사례는 상대적으로 드물었다. 따라서 로영명 선수의 출전은 북한이 피겨스케이팅 종목에서 선수층을 다변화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북한에서 피겨스케이팅 선수로 성장하는 과정은 매우 까다롭다. 북한의 체육 시스템은 국가 주도의 엘리트 스포츠 육성 방식으로 운영되며 피겨스케이팅 역시 이러한 체계에서 훈련되는 종목 중 하나다. 북한의 유망한 체육 인재들은 어린 시절부터 체육학교에 입학하여 전문적인 훈련을 받으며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은 주로 평양에서 훈련한다. 북한의 대표적인 체육기관인 체육단과 대학과 4.25 체육단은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을 육성하는 주요 기관이며 로영명 선수 역시 이러한 시스템 속에서 성장했을 가능성이 크다. 피겨스케이팅은 쇼트트랙과 달리 상대적으로 많은 훈련 공간과 코칭이 필요한 종목이지만 북한은 제한적인 자원 속에서도 엘리트 선수들을 꾸준히 배출하고 있다. 로영명 선수의 기술적 스타일과 경기 운영 방식에 대한 공식적인 정보는 많지 않지만 북한 피겨스케이팅의 전반적인 특성을 고려하면 그는 강한 기초 기술을 바탕으로 한 정교한 연기를 선보였을 가능성이 크다. 북한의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은 기본적인 스케이팅 기술을 철저히 연마하며 유연성과 점프 기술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또한 북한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은 감정 표현보다는 정교한 동작과 깔끔한 착지를 중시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이는 북한의 전반적인 체육 훈련 방식과도 연관이 있다. 북한은 스포츠에서 규율과 기술의 완벽함을 강조하며 개별 선수들의 창의적인 표현보다는 조직적인 훈련을 통해 높은 완성도를 추구하는 경향이 강하다. 북한의 남자 싱글 피겨스케이팅은 국제 무대에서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있지만 과거에도 몇몇 유망한 선수들이 존재했다. 2000년대 초반까지 북한은 남자 싱글 부문에서 아시아 대회에 선수들을 출전시킨 기록이 있으며 비록 세계적인 수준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아시아 내에서는 경쟁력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이후 국제대회 출전 기회가 줄어들면서 북한 남자 싱글 선수들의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았다. 로영명 선수의 출전은 북한이 다시 남자 싱글 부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도 있다. 이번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로영명 선수의 성적이 공개되지 않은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다. 첫째, 경기에서 예상보다 낮은 성적을 기록했을 가능성이 있다. 북한은 국제 스포츠 대회에서 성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공식 발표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는 북한의 스포츠 정책과도 관련이 있으며 국가적인 자존심과 체제 선전의 도구로 스포츠를 활용하는 북한 입장에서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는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둘째, 기술적 실수나 경기 중 부상 등의 변수가 발생했을 가능성도 있다. 피겨스케이팅은 작은 실수 하나로도 순위가 크게 변할 수 있는 종목이며 특히 국제대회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에게는 경기 환경 자체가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북한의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은 국제대회 경험이 제한적인 환경에서 훈련을 받기 때문에 세계적인 수준의 선수들과 직접 경쟁하는 것이 쉽지 않다. 피겨스케이팅은 기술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경기 경험과 심리적 안정감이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국제대회 경험이 부족한 북한 선수들에게는 큰 도전이 될 수 있다. 로영명 선수도 아시아의 강호들과 경쟁하면서 경기 운영 방식과 심리적 압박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되었을 것이다. 또한 북한 선수들의 장비 및 코칭 환경도 경기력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다. 피겨스케이팅은 점프, 회전, 착지 등 정밀한 기술이 요구되는 종목이며 선수들이 사용하는 스케이트 장비나 빙질의 상태도 경기력에 큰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북한은 경제적인 제약으로 인해 최신 장비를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으며 훈련용 링크의 질도 다른 국가들에 비해 열악할 가능성이 크다. 이처럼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북한 선수들이 국제 무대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뛰어난 훈련과 강한 정신력이 필수적이다. 로영명 선수의 출전은 북한 피겨스케이팅의 새로운 도전이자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다. 북한이 앞으로도 남자 싱글 부문에 지속적으로 선수들을 출전시킬 것인지 아니면 이번 대회가 단발성 출전에 그칠 것인지에 따라 북한 피겨스케이팅의 미래가 달라질 수도 있다. 현재 북한의 체육 정책은 동계 스포츠보다는 여름 스포츠에 집중하는 경향이 강하며 국제대회 참가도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모습을 보인다. 따라서 피겨스케이팅 남자 싱글 부문이 지속적으로 육성될지 여부는 북한 내부의 정책 변화와 국제적 환경에 따라 달라질 가능성이 높다. 또한 북한이 향후 국제대회 참가를 확대할 경우 로영명 선수가 다시 출전할 가능성도 있다. 피겨스케이팅은 단기간의 훈련만으로 성과를 내기 어려운 종목이며 지속적인 경험과 기술 연마가 필요하다.
만약 북한이 피겨스케이팅 훈련 환경을 개선하고 국제대회 출전 기회를 늘린다면 로영명 선수 역시 향후 더 나은 성적을 거둘 가능성이 있다. 북한이 향후 국제빙상경기연맹 ISU 주관 대회에 출전할 경우 그가 세계선수권이나 2026년 밀라노-코르티나 동계올림픽에 도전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을 것이다. 결과적으로 로영명 선수의 출전은 북한 피겨스케이팅의 새로운 시도를 의미하는 동시에 현재 북한 스포츠 시스템의 현실을 반영하는 사례이기도 하다. 북한이 앞으로 피겨스케이팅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이번 대회 출전이 북한 체육계의 새로운 변화의 시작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향후 북한이 국제대회 출전을 늘리고 훈련 환경을 개선한다면 북한의 피겨스케이팅이 점진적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북한 스포츠의 전반적인 변화와도 연결될 수 있다. 북한은 2025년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 소수의 선수단을 파견했지만 피겨스케이팅 페어 부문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었다. 이번 대회에서 렴대옥과 한금철 조가 은메달을 획득하면서 북한 피겨스케이팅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비록 참가 종목이 피겨스케이팅에 한정되었고 남자 싱글 부문의 로영명 선수의 성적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북한의 출전 자체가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다시 존재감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 성과를 넘어 북한 체육계의 변화와 향후 국제대회 참가 전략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 북한은 과거에도 동계 스포츠에서 일정 수준의 경쟁력을 보였으나 국제대회 참가 기회가 제한되면서 최근 몇 년간 경기력이 검증될 기회가 많지 않았다. 특히 2020년 이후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북한은 국제 스포츠 대회에 거의 참가하지 않았으며 2021년 도쿄올림픽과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도 불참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북한이 다시 동계 아시안게임에 출전했다는 것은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의 복귀를 시도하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다. 다만 참가 규모가 제한적이었고 특정 종목에만 집중되었다는 점에서 북한의 체육 정책이 아직도 신중한 접근을 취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번 대회에서 북한의 주요 성과는 피겨스케이팅 페어 부문에서 나온 은메달이다. 이는 북한 피겨스케이팅이 여전히 국제 무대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성과였다. 하지만 보다 중요한 점은 이 성과가 앞으로 북한 체육계에 미칠 영향이다. 북한은 과거 동계 스포츠에서 쇼트트랙과 크로스컨트리 스키와 같은 종목에서 강세를 보였지만 최근 들어 피겨스케이팅을 전략적으로 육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는 북한 체육계가 새로운 종목을 중심으로 국제대회 참가 전략을 조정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북한이 피겨스케이팅을 전략적으로 선택한 이유 중 하나는 경제적 정치적 요인과도 관련이 있다. 피겨스케이팅은 상대적으로 적은 인원으로도 준비가 가능한 종목이며 국제대회에서 국가적 홍보 효과가 크다.
북한은 스포츠를 외교적으로 활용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번 대회 참가도 그러한 전략의 일환일 가능성이 크다. 특히 중국 하얼빈에서 개최된 대회라는 점에서 북한과 중국 간의 스포츠 외교적 협력이 있었을 것으로 보인다. 북한이 이번 대회를 통해 국제 스포츠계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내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면 향후 다른 국제대회에서도 북한 선수들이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다. 하지만 북한의 스포츠 정책이 국제대회 참가를 지속적으로 확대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불확실성이 크다. 북한은 국제 제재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스포츠에 대한 투자 여력이 제한적이며 동계 스포츠보다는 여름 스포츠에 보다 집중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이번 대회 참가가 단기적인 외교적 목적을 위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장기적인 스포츠 발전 전략의 일부였는지는 앞으로의 국제대회 참가 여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북한이 향후 세계선수권 대회나 동계올림픽에도 참가한다면 이번 대회가 북한 체육계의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 또한 북한의 스포츠 행정 구조와 선수 육성 시스템이 국제 기준에 맞추어 변화할지도 중요한 부분이다. 북한의 체육 행정은 국가 주도의 엄격한 관리하에 운영되며 스포츠가 체제 선전의 도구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보다 체계적인 선수 육성 시스템과 훈련 환경 개선이 필요하다. 현재 북한의 피겨스케이팅 훈련 환경은 다른 경쟁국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열악한 편이며 국제대회 경험도 부족한 상황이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지 않는다면 이번 대회의 성과가 일시적인 것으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 북한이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전략적 선택은 향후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의 활동 방향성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 북한은 과거에도 특정 종목에서 집중적으로 선수들을 육성한 후 국제대회에 출전하는 전략을 사용해왔다. 하지만 국제 스포츠의 트렌드는 점점 더 다변화되고 있으며 한두 개의 종목에만 집중하는 전략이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북한이 스포츠를 국가 홍보 수단으로 활용하는 방식을 계속 유지할 경우 향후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지속적인 경쟁력을 갖추기 어려울 수 있다. 북한 피겨스케이팅의 미래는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 결정될 것이다. 현재로서는 렴대옥과 한금철 조가 국제 무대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지만 지속적으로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더 많은 국제대회 경험이 필요하다. 또한 로영명과 같은 새로운 남자 싱글 선수들이 성장하려면 국제대회 출전 기회가 확대되어야 한다.
북한이 향후 국제빙상경기연맹 ISU 주관 대회에 출전할 계획이 있는지, 그리고 훈련 환경을 개선할 의지가 있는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이다. 결과적으로 북한이 이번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거둔 성과는 단순한 메달 획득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북한 체육계가 국제 스포츠 무대에서 다시 존재감을 드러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피겨스케이팅이 그 중심에 서게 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단기적인 외교적 움직임인지 아니면 북한 스포츠의 장기적인 발전 전략의 일부인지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만약 북한이 향후 국제대회 참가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선수 육성 시스템을 강화한다면 이번 대회는 북한 체육계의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 있을 것이다.